농현입니다. 자, 농현 학농회 어, 회원 모집입니다. 항상 제가 생각하는 거죠. 자, 어진 농민들의 어, 농사를 배우는 모임, 음, 회원을 <laughs> 모집합니다. 한 스무 명에서 한 서른 분 정도. 그래, 참외에 대해서 좀 정말 많은 생각과 어, 지금 현재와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, 어, 이 모든 부분까지 다 생각하는 회원들, 어, 농민들이지, 농민들. 어, 그런 분들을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일단은 자, 천상 제 거래처 중에서 같이 흘러가야 되겠죠. 음. 어, 진짜 연구하는 농민들 있잖아요. 그리고 진짜 우리 성주 참외에 대해서 정말 많이 생각하는 농민들, 그런 분들 위주로 함께 했으면 좋겠다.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해요. 음. 한자 어때요? <laughs> 제가 이게 취미예요. 취미로 한자 쓰는 걸 좋아하는데 솔직히 저는 이 한자 하나를 천자문을 다 외우진 못해요. 근데 이렇게 정말 많이 써봤었어. 음, 재미있고, 음, 앞으로 계속 한자는 취미든 뭐든 간에 어, 써 <laughs> 볼 생각이고, 어, 아무쪼록 음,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, 음, 그런 사람들, 더 나음을 추구하는 사람들, 그런 분들과 좀 계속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자, 아, 올해는 앞으로 십일, 십이, 이 개월 남았죠. 이 개월 동안 만들 예정입니다. 음, 학농회, 진짜 성주 참외를 대표하는 어, 하나의 단체로 만들 거예요. 작목반 개념이 아니에요. 진짜 성주를 알리는 농민들, 그런 느낌. 자, 저는 항상 꿈꾸잖아요. 어, 성주를 대표하는 농약사가 되고 싶다고. 음, 항상 저는 이 생각 많이 해요. 진짜 저를 그 장사라는 측면보다, 아, 이 사람은 지역 주민이고 그리고 어, 진짜 성주 참외를 생각하는 사람이다. 어, 이런 모습, 이런 마인드를 좀 더 더 많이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요. 음, 그런 측면에서 저는 저와 함께 하는 사람들이, 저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였으면 좋겠어. 자, 아무쪼록 이 단체에서 정말 저는 조합장부터 해가지고 조합장, 명인, 명장, 군의원 등 다양한 회원들을 만들어내고 싶어요. 음, 그게 제가 항상 추구하는 방향입니다. 자, 어, 이양지사 흘러가는 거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. 음, 그리고 함께 하는 거 더 나음을 추구했으면 좋겠고, 그 과정에 항상 어, 선배로서 후배들을 챙겼으면 좋겠고, 어른으로서 우리 아이들을 챙겼으면 좋겠어요. 어, 그런 상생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정말 좋은 사람들, 좋은 사람들과 인연이 되길 바랍니다. 음, 이상입니다.